자, 한화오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10월 22일 월요일 한화오션 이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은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 분석, 재료 분석, 수급까지 완벽하게 분석을 해 드릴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신다라면 많은 분들이 시청하실 수 있도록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까지 한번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한화오션 이 종목 알아볼 텐데요. 금일 한화오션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플러스 5.2%가 상승을 했는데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게 이 60일선과 21선 맞닿는 부분에서 강하게 상승이 나왔다는 거고, 결국엔 이평선을 강하게 뚫어냈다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일이 벌어졌죠. 실제로 60일선을 이탈하면서 강한 조정을 받았었는데, 이 조정은 여러분들 기업의 가치, 이 모멘텀과는 상관이 없는 중국의 한화오션에 대한 제재 발표를 하면서 조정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한국과 미국의 이제 동맹 관계가 더욱더 공고히 되는 계기가 되었고요. 실제로 이때 많은 개인들이 극도의 공포감으로 매도를 했죠. 하지만 그 매도 물량을 세력들은 싹 받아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중국의 제재는 지정학적 리스크로 보면 돼요. 근데 기업의 가치 그리고 재료가 사라진 게 아닙니다. 결국 모멘텀이 사라진 게 아니기 때문에 개인분들이 아무리 매도를 해도 세력들은 그 물량을 싹 받아가는 거고, 오히려 지금 구간에 많은 개인분들이 매도를 해도요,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매도할 구간이 아니다, 매도 금지, 오히려 여러분들이 좋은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될 거예요. 이런 지정학적 리스크로 조정받은 건 결국 되돌림 반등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거기다가 미국이 한국과 미국의 동맹 관계가 더욱 공고히 된다고 발표를 했는데, 미국의 국무부는 중국의 한화오션 제재에 단호히 한국과 함께할 것, 이렇게 발표를 했죠. 그 이유가 뭔가요? 실제로 마스가 프로젝트의 주역이 한화오션입니다. 이 한화오션이 국내 증시의 가장 강력한 섹터가 조선업인데, 이 조선업종의 대장주가 한화오션이에요. 실제로 미국의 필리 조선소를 완벽하게 인수를 했죠. 그래서 한화시스템이 60%, 한화오션이 40% 완벽한 인수를 하면서 이 마스가 프로젝트의 상징인 종목이 한화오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서 위기감을 느껴서 중국이 한화오션을 제재한 걸로 보시면 돼요. 오히려 이거는 기회인 게, 실제로 한화오션에 그만큼 엄청난 기술력을 두려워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실질적으로 세력들은 이 박스권 구간 있죠. 여기서 저점을 깨지 않았어요. 쌍바닥을 만들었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때 첫 번째로 신고가 달성하고 나서 그 라인을 강하게 뚫지 못했죠. 그러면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는 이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은. 그래서 지금 구간에 많은 개인분들의 물량을 뺏어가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오히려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지금 구간들에서 눌림목이 나온다? 그러면 너무나도 좋은 흐름을 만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는 거죠. 지금 심상치 않은 수급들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 금일 같은 경우에 지금 실시간으로 들어오고 있는 수급이 정말 놀라울 따름입니다. 중요한 거는 기관계가 10만 주, 그리고 외국인이 33만 주를 매집을 하고 있어요. 매집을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죠. 지금 구간, 이 61선과 21선 맞닿는 구간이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저평가 구간으로 보시면 되죠. 이제 추세가 장기적으로 시작되는 그 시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외국인과 기관이 함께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 거기다가 프로그램까지 610억이 들어오고 있죠. 실제로 54만 주가 들어왔는데 그 금액이 610억입니다. 610억의 매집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고요. 중요한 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서 변동성을 만들면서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는 구간이다. 하지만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면 당연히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매집을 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제 방송 보시는 분들만큼은 매도할 구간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실제로 JP모건은 보고서를 내면서 한국의 코스피 지수가 4,000포인트를 넘어 5,000포인트에 도달할 거란 보고서를 냈죠. 근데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 조선 섹터의 대장주예요. 코스피 지수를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JP모건이 실제로 금일 누적 순매수가 19만 5천 주, 한 번의 매도도 없이 금일 꾸준하게 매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매집을 한다는 거예요. 지금 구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조선 섹터의 대장주 바로 한화오션을 이렇게 매집하는 이유가 뭘까요? 1차 파동이 강하게 나왔던 종목, 가장 빠르게 나왔던 종목이 이 한화오션이고요. 그리고 나서 이 매물 소화 과정에서도 저점과 고점 추세를 높였죠. 그리고 중요한 건 쌍바닥이 형성이 되면서 이런 강렬한 파동이 나왔어요. 근데 지금 어떤가요? 중국의 제재 영향으로 쌍바닥이 완벽하게 만들어졌고 이 라인을 깨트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히려 반등이 나왔죠. 그러면 매물 소화가 완벽하게 이루어졌다는 거고, 다시 한번 이 라인, 신고가 라인을 뚫게 되면 엄청난 흐름이 나타날 걸로 예상되는 부분이죠. 그 이유가 월봉으로 보면요, 여러분들 정말 이 조선 섹터가 예전에 엄청나게 강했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20년 전입니다. 28만 8,730원, 역사적인 최고점이죠. 그런데 그 이후로 강한 조정을 받았어요. 이 조정의 기간이 15년입니다. 그리고 나서 10년 동안의 횡보 구간이 있어요. 이 횡보 구간이 바로 매집 구간으로 보시면 돼요. 이 저점 라인을 깨트리지 않았잖아요. 그러면서 고점 라인도 깨트리진 않았죠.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고점을 뚫어냈어요. 추세가 시작이 되었다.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15년 동안의 조정, 그리고 10년 동안의 횡보, 25년의 긴 세월을 이겨냈고요. 그리고 10년 동안의 매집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작을 하면서 엄청난 거래량까지 폭발하고 있죠. 거기다 각도까지 굉장히 높다라는 거, 앞으로 정말 엄청난 흐름이 나타날 걸로 예상되는 부분입니다. 정말 강한 힘이 나타날 걸로 기대가 되는 만큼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절대 매물, 물량 뺏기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지금 한화오션 관련한 이슈들 함께 알아볼 텐데, 미국이 직접 발표를 했죠. 중국의 한화오션 제재에 쓴소리를 발표하면서 우리는 한국 편에 서겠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집무실에서 발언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중국과 미국이 무역 분쟁으로 인한 이런 조정들은 지정학적 리스크, 하지만 결국 화해를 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오히려 한화오션에 대한 기회가 될 수 있는 거고, 보시면 미국의 국무부는 중국의 한화오션 제재에 대해서 한국과 단호히 함께하겠다, 국무부 한미협력 약화 시도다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만큼 지금 이 한화오션에 대해서 정말 너무나도 기술력을 좋게 평가한다는 겁니다. 마스가 프로젝트의 미국 군함 시장이 정말 역대급으로 큰 시장이죠. 마스가 프로젝트가 미국의 군함 시장을 위대하게라는 프로젝트인데, 이 군함을 제조할 수 있는 게 K조선이에요. 근데 K조선의 가장 중요한 건 필리조선소를 인수합병한 게 바로 한화그룹이죠. 그만큼 결국 한화오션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미국은요. 결국 도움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필리조선소를 인수합병한 게 엄청난 빛을 발하는 거죠. 거기다 더해서 실제로 실적 부분이죠. 여러분들 1999년 대우그룹 해체 이후 채권단 관리체제에 있던 대우조선해양은 산업은행의 지배 아래 구조조정을 반복하며 수년 동안 적자에 시달렸습니다. 그런데 엄청난 일을 해냈죠. 바로 한화그룹이 편입을 했어요. 그래서 한화오션으로 사명은 변경이 됐고요. 민간 중심 지배구조로 전환이 되며 경영구조 개선에 박차를 가했습니다. 그래서 인수 전후 변화는 수치로도 뚜렷하죠. 대우조선해양 시절인 22년 매출은 4조 8,600억, 영업손실이 1조 6천억이었어요. 그런데 24년에는 매출이 10조, 영업이익이 2,379억 원으로 140%를 성장하며 흑자 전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인수 당시에 2조 4,730억 원에 불과했던 게 올해 11조 4천억 원대로 약 4.6배가 뛰었습니다. 그만큼 엄청난 일을 해냈죠. 한화오션 덕분에 한화그룹 전체 시가총액은 22년 80조 원대에서 최근 125조 원을 돌파하며 재계순위 7위권에 안착을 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김동관 부회장이 이 대우조선 해양을 완벽하게 인수합병하면서 한화오션으로 재탄생을 시켰죠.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게 실적이 가파르게 오르고 있다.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결국 기업의 가치. 여기다가 미국 군함 시장을 싹쓸이할 수 있는 필리 조선소와 오살 집 인수합병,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엄청난 일들이 벌어질 걸로 예상되는 가운데 지금 이 매물 소화 과정은 우리들에게 기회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런 기회들을 여러분도 혼자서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같이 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저와 함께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릴 건데요. 저점 매수 타이밍, 고점 매도 타이밍을 얼마 원 확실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신호 드릴 거고요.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3203-7677 이 번호로 오션 대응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문자 주신 분들께는 제가 소통방 입장해 드릴 거예요. 실시간으로 대응을 여러분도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저와 같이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건데, 비중 조절부터 저점 매수 타이밍, 그리고 고점 매도 타이밍, 이런 타점들, 그리고 분할 매매까지 여러분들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저와 함께 하면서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실시간 대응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이 극대화됨에 따라 저에 대한 실력 검증까지 완벽하게 되실 거예요. 그래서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3203-7677 이 번호로 오션 대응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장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제 방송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특별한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 세력에게 어렵게 정보 입수한 종목으로 대형 세력 매집주를 드릴 건데요. 현재 저점에 매수하고 있는데 이 구간에서 두 번의 매집이 완벽하게 포착이 되었습니다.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고요. 이 재료와 그리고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기업이죠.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건데요. 선물 드리기 앞서서 여러분들께 매집주가 어떤 종목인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전에 진행했던 매집주인데요. 한국첨단소재라는 기업입니다. 이 당시에 3개월 동안 횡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크고 작은 매집이 두 번이 포착이 됐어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횡보하는 구간이 있죠. 이 구간이 바로 매집이 포착된 구간이고요. 이 매집 구간일 때 주가는 1,700원이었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었는데요. 바로 양자 컴퓨터 대장주였어요. 이 재료와 그리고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이 되었는데 이 재료가 노출이 되면서 매집이 포착된 우리들의 매집 구간부터 엄청난 상승 파동 나온 걸 볼 수가 있죠. 점상한가로 오르면서 최고가 11,670원까지 급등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엄청난 상승 파동이 나오는 종목이 바로 매집주인데요. 이런 매집주 여러분들께 이번에 선물을 드릴 거예요. 저점에 매수하고 있고요. 무료로 드릴 겁니다. 그래서 무료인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선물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3203-7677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인 매집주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매집이 완벽하게 포착이 된 종목인데요. 강력한 상승 파동 예상되는 기업으로 지지라인 체크가 돼서 바닥까지 완벽하게 확인되었습니다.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 이상 예상되는 기업으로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어요. 이 재료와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종목인데요. 이 기업이 엄청난 게 시가총액이 5천억이에요. 그런데 영업이익률이 11% 넘어가는 역대급 저평가 기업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바닥을 찍었고요. 그리고 나서 저점 추세를 높이고 있죠. 그런 이후에 추가적으로 이 횡보하는 구간이 있는데 앞선 종목과 같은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매집이 포착된 구간으로 S급 재료를 보유하고 있어요. 이 재료와 그리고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기업이죠. 매집 구간에서 지지라인 체크가 되면서 바닥까지 완벽하게 확인이 되었고 이 재료가 노출이 되면서 이 정도 이상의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기업입니다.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건데요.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3203-7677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게 매집봉이 두 번이 떴죠. 그런데 엄청난 거래 대금까지 동반을 했습니다. 시가총액이 5천억이에요. 근데 이 시가총액을 넘어서는 거래 대금이 이 두 번으로 터진 거고요. 그렇다는 건 세력들이 물량을 완벽하게 장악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이후로 추가적으로 이 횡보하는 구간이 있는데요. 이 횡보하는 구간이 우리들의 매집 구간이고 지지라인 체크가 되면서 바닥까지 완벽하게 확인된 구간입니다. S급 재료, 이 재료와 이슈가 노출이 되면서 큰 상승 파동이 예상되는 기업이고요. 여러분들께 선물 드릴 거예요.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3203-7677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무료로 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리고 매수하신 분들과 관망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두 분들 모두 다 저에 대한 실력 검증 완벽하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매수하신 분들과 관망하신 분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격차는 엄청나게 벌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꼭 받아가시면 좋겠고, 받아가실 분들은 상단의 번호 010-3203-7677 이 번호로 매집 문자 보내주시면 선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러분들께 이 선물 드리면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